운동에 이런 선수들이 있어요. 이 등 선수. 만년 이 등. 일 등하고 이 등하고 근소의 차이로 맨날 이 등이에요. 삼 등하고는 워낙 차이가 나가지고. 그러면 일 등이 나가면 당연히 일 등 하겠죠. 근데 이 선수는 이 등이에요 또. 희한하게 그래요. 뭐냐면 자기는 여기서 만족을 해버리는 거예요. 내 자신의 한계를 만드는 순간 내 자신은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내가 선을 긋는 순간에 내 자신이 거기밖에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이 선을 없앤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기에 계신 분들한테 딱 하고 싶은 말. 운동선수처럼 인생을 살아라. 우리 운동선수는 속성이 없습니다. 정직해요. 여기 계신 분들 뭐 뱃살, 다리살 뭐 해가지고 팔 뭐 살 많이 얘기하시는데 하는 만큼 빠집니다. 속성이 없습니다.
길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길을 만들어야죠.
아니요. 그런 건 일을 제대로 해본 적 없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죠. 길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 길을 찾지 마세요. 그냥 하던 일을 계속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성공하면 다른 사람들이 그걸 길이라고 부르는 법이니까.
유전자를 넘어서는 게 있어. 그게 바로 뭔지 알아? 몸빵이야. 그냥 몸으로 때우는. 내가 한 번 외워서 안 외워지는 사람이면 두 번 보고 세 번 보기를 반복하는. 다른 것에 흔들리지 마. 그리고 몸빵을 두려워하지 마. 몸빵을 하다 보면 나아져. 근데 고돼. 근데 이걸 지키는 건 자존감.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건 무조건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면 이 시간을 버틸 수 있어.
인간이라는 게 정말로 자기가 얼마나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한계치가 바뀌더라. 너는 네 생각보다 훨씬 더 대단한 사람입니다.
대박 노리는 새끼들은 다 쪽발 찬다니까. 항상 정직한 내 노력의 결과, 내 노력한 것에 대한 정직한 결과를 기대하는 사람이 행복해지는 사람이야.
아니 왜 자기 자신을 자기가 못 믿냐고. 그럼 왜 남이 믿어주길 바래? 당연한 거야. 내가 나 자신을 무시하면 이 세상도 나 자신을 무시하는 거야. 당연한 거 아니겠니? 그러니까 나는 자꾸 자신감이 떨어진다는 지금 거울 보면서 아, 난 할 수 있다. 아, 난 잘생겼어. 자꾸 하라고. 그래서 자신감이 생겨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 여러분 그래야 세상이 여러분을 믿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있다. 그 중에 하나 가장 좋은 게 자기 암시. 자기를 자기가 못 믿으면요, 미안해요. 아무도 세상을 안 믿어줘요.
애초에 우리가 이길 수 없는 게임이었어요.
돈이 없어서 졌다. 과외를 못해서 대학을 못 갔다. 몸이 아파서 졌다. 모두가 같은 환경일 수가 없고 각자 가진 무기 가지고 싸우는 건데 핑계대기 시작하면 똑같은 상황에서 또 집니다. 우리는 오사원 단장한테 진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주어진 상황한테 진 겁니다.
나는 지금까지 한 번도 자기 자신을 비하하면서 자기를 믿지 못하면서 자기를 자책하면서 성공한 사람 본 적 없어. 내가 아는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자기를 믿어주고 자기 자신을 기특하다 칭찬하고 항상 낙관이 있는 빛나는 사람들이었어. 나는 세상을 바꾸는 건 절대로 비관주의자가 아니라 낙관주의자라고 생각해. 자기를 칭찬하지 못하는 사람은 남도 칭찬하지 못하고 자기를 사랑하지 못하면 남도 사랑하지 못해. 자기를 컨트롤하지 못하면 세상도 컨트롤하지 못해. 어떤 누구도 너희한테 못한다 그래도 너희는 너희 편이 되어줬으면 좋겠어. 인간은 기계가 아니야. 지칠 수 있어. 지치는 거 죄책감 갖지 마. 자기를 자책하고 비난하지 마. 자기를 사랑하기에도 인생은 짧아.